안녕하세요. 이번에 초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. 첫 번째는 풍경이었잖아요. 그거는 진짜, 진짜 정말 어제는 그냥 실수를 좀 많이 해서 배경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죠. 이게 있는 거를 음, 저가 다 발색을 해보려면 그래서 하나하나 소개를 해보고 아는 게 있으면은 또 제가 댓글을 알려주세요. 그러니까 제가 추천을 해가지고 몇 명한테 나눠드릴 거예요. 제가 요거를 똑같 이거 두 개씩 사놨고 요거 두 개 사놨고 얘, 얘 다섯 개 사놨고 뭐, 뭐 요런 게 있는데요. 그래서 이거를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색상 이뻐 보이는 것들을 해줘서 오늘 두 번째 영상이지만 이벤트를 가져보려고 그래요. 저와 또 다른 구독자분들이랑 친해질 수 있게 댓글을 한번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제가요, 이거를 삐용 탁 배달을 시켜서 만나서 이거 드릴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조금 처음 인원 이벤트지만 응원해주시고요. 음, 얼굴, 얼, 얼굴 공개를 안 했잖아요. 투 영상이고 한 번에 딱 해버리면 욕을 먹을 수 있어서 저는 별로 안 하는 성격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음, 여기 있는 것들 신, 한 번씩 소개는 해드릴게요. 이거는 아, 왜 그러지 계속 제가 좀 위험해요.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엄마? 아, 나 왜 그러지? 안 보이네? 잠깐만요. 음, 이건 해도 해도 어색한.
이렇게. 일단은 요 뽕은 헤어롤이랑 머리를 고정해주고요. 이거는 모두 다 아실 거예요. 유튜브에 이제 뭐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요. 이거 바르는 게 꿀벌 바르는 그거라 꿀벌집 모양처럼 생겼어요. 그래서 저 심플하고 이쁘게 발라지고요. 이게 꿀벌봉이라 되게 부드럽게 발려요. 그리고 요거는 전 입술 많이 터서 립밤 발라야 되는데요. 그럴 때도 그냥 투명 안 바르고요. 이렇게 핑크색 계열 보이세요? 이런 색깔 정도 발라요. 그래서 이게 컬러링 핑크 색깔이에요. 이건 제가 집에 안 나갔을 때 바르고 나가면 향기도 되고 향수도 되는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. 추천 많이 해드릴게요. 엄마, 죄송해요. 또 사고 줬다. 이번에 제대로. 이거는 아이스크림 틴트예요. 에뛰드하우스에서 잘 나가던 제품이죠. <clears throat> 이거는 엄청 진해요. 한번 걸러내야지 뭐 요런 색상이 나오죠. 음, 안 진해 보이지만 엄청 진한 걸로. 이거는 페리파라 거예요. 얘가 어디 거지? 이니스프리 거. 그리고 얘가 에뛰드 거. 얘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산 게 아니라 잘 모르겠고요. 이거는 그냥 화장품이 합쳐져 있는 쪽에서 산 것 같고, 이건 그냥 약국 제품인데요. 엄청 좋아요. 발라보시는 분들은 좋을 거예요. 이거는 얘도 <clears throat> 에뛰드 건데요. 오렌지 레드라 색깔 이쁘고요. 이거는 제 친구가 추천해준 거예요. 색깔이 진해서 이쁘죠. 핸드크림. 이건 제가 개조한 미스트예요, 미스트. 자, 그러면 이거를 추첨을 통해서 알려주세요. 제가 배달로 고고해드립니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지금까지 시온이었습니다.